할렐루야! 오늘의 묵상노트 말씀은 열왕기상 8장 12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오늘 우리가 함께 고민할 주제는 받은 은혜를 흘러보내라와 언약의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라입니다. 솔로몬의 왕의 성전 건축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또 그 은혜를 공동체에 나눌 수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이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이 누구라고 고백했는지, 그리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가졌던 이가 누구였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또한 솔로몬의 성전 봉헌사에서 그리고 그 이후의 기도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솔로몬 왕은 성전 건축을 한 뒤 그 은혜와 감격을 온 백성에게 나누고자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선포하고 아버지 다윗에게 주신 약속을 믿고 기억했습니다. 그의 믿음과 순종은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할 수 있었던 열쇠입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이루신 이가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가졌던 이는 그의 아버지 다윗이었다고 얘기합니다. 다윗은 성전을 지으려는 마음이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그 일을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맡기셨습니다. 솔로몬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에 의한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자신의 업적을 과시하지 않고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이루기를 원하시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기억하십시오. 성도는 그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길이고 그것이 다른 이들에게 나누는 믿음의 첫걸음임을 잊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솔로몬 왕은 성전을 여호와의 언약궤를 위한 처소라고 규정합니다. 이것은 성전이 단순히 인간의 화려함과 또 부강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언약의 중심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언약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또 그리고 언약 안에 바르게 서기 위해 우리가 결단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솔로몬은 성전 봉헌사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강조합니다. 그는 인간의 역사와 계획이 결국 하나님의 주권 안에 이루어진다고 백성들에게 알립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살기에 그분의 섭리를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이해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노력과 의지가 분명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솔로몬 왕은 성전을 여호와의 언약궤를 위한 처소라고 규정하며 단순히 인간의 화려함이 아닌 언약 중심으로 살기를 소망했습니다. 솔로몬 왕의 성전 건축은 이처럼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 그리고 언약 중심으로 한 신앙의 모델입니다. 우리도 그의 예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또 그의 은혜를 공동체에 나누며 언약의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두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용하시는 주님을 인정하고 또 그분만을 높이며 우리의 신앙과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신앙인으로 이 하루를 살게 하시고 또 그 약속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현실화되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은혜와 복을 공동체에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마음도 주시고 또 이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마음껏 이웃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